형님들 감자.
멋진 코스염덕이.
이번 판에는 아주 듬직한 브라움 서폿입니다. 브라움이 나오면 무조건 인베를 가도 나쁘지 않거든요. 아무리 인베가 조합이 쓰레기라 하더라도 브라움만 있으면 진짜 인베가 강해진단 말이에요. 형 제발 글로 가지마 형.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걱정이나 할 틈이 어딨나?
일단 Q 찍고요. 바로 갈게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무혈 입성했어요 저희.
함께 나아가자고.
응? 이 자식! 헤헤, 나이스! 뒤지세요.
퍼스트 블러드.
나이스 형 좋았다. 형 여기 와도 되겠는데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카서스는 블루 없으면은 저 개쓰레기거든요?
맛을 봐라.
나이스 형 뚝배기 좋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역겹게 봉풀줄을 들고 왔어요.
네 얘기 잘해둘게.
뭐해?
자, 이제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주지.
카서스 저기 있죠? 뭐 좀 해봐! 해, 안 됐네. 나이스! 카서스 개망했어! 좋았어!
만 믿으라고.
이러면 나쁘지 않아요. 좋았다, 형들? 뭐야, 블루 왜 애쉬한테 있어? 잭스 형님 좆됐습니다, 우리도.
이자고. 내가 왔으니 이제 안심해.
아군이
형, 그걸. 아, 형, 제발, 그런 거 좀 하지 마요. 나 1렙이잖아. 하, 멍청하냐, 왜 이렇게, 우리 팀?
누가 있나? 돌아온만 찾으라고.
뭐, 레오나 킬인 건 나쁘지 않네.
언제나 이 브라움만 믿으라고.
렌즈도 없었어요, 나.
밤이 어두울수록 별은
헤, 나이스.
어때? 이제 없지? 자, 브라움의 문짝 맛을 보여주마.
형 괜찮아? 나이스.
드디어 천사가 틀어막았구나.
그렇죠. 이러면 해줘야죠, 형. 나만 믿으라고 했잖아요. 비전을 저렇게 한 프로 쓰면 원래 뒤져야 되는 거예요.
우선 한판 뜨고 푸짐하게 먹어보자고.
잭스 형, 한번 붙어줄게요, 잭스 형. 형!
뭐가 튀어나올지 궁금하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그걸 야스오핑을 왜 찍어, 형?
신용탄 그런 활짝 열 수 있지.
아, 이러면 내가 좆되는데? 이러면 제가 좆됐어요. 아, 이러면 내가 엿대는 게 맞는데. 이거 우리 팀에 얼빠진 형님들이 많지?
어머니 늘 말씀하셨지. 패배는 없다 라고. 귀찮은 녀석들은 집어던져야 제맛이지.
그래도 저도 집타임 한두 번 벌었으니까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꽁꽁 얼어붙은 심장엔 따스한 웃음이 약이.
형 잡을 수 있지?
따끈한 배나 한 사발 하지 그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이게 브라움이에요. 형 왜 이렇게 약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브라움과 늘 안전하지.
뜰 뻔했습니다, 아주. 해주러 가고 있어요.
걱정 말라고.
쌀
그렇죠. 쫓아버려야죠.
걱정이나 할 틈이 어딨나. 거봐, 나쁘지 않았지?
이 다음에
함께 나아가자고.
그냥 이거 먼저 갈게요, 형님들. <laughs> 그래, 나쁘지 않았죠, 형님들? 이 다음에 점화 들고 죽여버리면 돼요, 또. 스펠 앞서거든요, 우리가?
문제 있나? 나만 믿으라고.
이게 브라움이 이거 3렙까지만 찍고 나머지 전 방패 찍을 거예요. 이게 방패가 진짜 사기라 가지고 니 서포트 맞아야지, 이 자식아. 여기 노아드거든요? 뭐 해봐. 제가 방패로 막으면 돼요. 좋았다? 여기 아무래도 카서스 있는 것 같거든요. 저분이 비전 탄 거 보면?
저 다니자고.
여기 카서스 있어요, 이거. 뭐하죠? 뒤지세요, 그냥. 뒤지세요, 그냥. 보셨죠? 이게 저의 브라움이에요, 형님들.
자, 브라움님이 나.
진짜 레오나가 나온다? 레오나 이즈다? 브라움 뽑아서 죽여버리면 돼요, 형님들. 브라움이 또 들어오는 놈에 강하단 말이에요. 이게 들어오는 조합으로 브라움을 꺼냈다? 개꿀입니다, 아주.
언제나 이 브라움만 믿으라고. 응?
애쉬 형한테 한번 물어볼까? 애쉬 형. 어때? 아, 저 애쉬 형 좋아할걸요, 지금? 그냥 기사의 맹세 먼저 올리고,
땅이 어두울수록 별은 더 빛나는.
제압되었습니다.
어? 좀 지켜줘야 될 것 같은데, 형? 나 올라갈게, 형.
저 모퉁이를 돌면 뭐가 튀어나올지 궁금하고.
저 가요?
내 방패만 믿으라고.
바로 뒤지는 거 보이시죠, 형님들?
나선다.
학생 중
보이시죠? 이게 저의 봉풀즈 브라움의 위력이에요. 저는 이렇게 봉풀즈 브라움을 사용할 줄 안다고요. 역겨운 핑크도 지워주고요. 뭐야?
설마
형! 나이스! 아, 나 제압킬인데, 근데!
되었습니다.
네. 형 잡았는데? 개센데요, 애쉬 형님? 나이스다, 형들! 아, 까비. 개쎄다, 형들!
아무리 무거운 놈도 활짝 열 수 있지.
아, 호흡 좋아요? 뭐하죠? 죽여버려, 그냥. 죽여버려. 나왔어, 형. 뒤지세요, 그냥, 형님. 함부로 나댄다? 그냥 죽여버려요, 저는.
어머니 늘 말씀하셨지. 패배는 없다.
이거 날 때리게 해야 되는데? 내가 방패로 그래야 막아주는데. 이게 저의 봉풀즈 브라움의 위력이에요.
꽁 얼어붙은 심장에 따스한 비약이지.
이 다음에 힐 들게요.
어때? 문제 없지? 이 브라움과 함께라면 늘
전 힐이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형, 나 힐 있어, 힐?
걱정이나 할 틈이
저희가 힐이 있기 때문에 이게 봉풀주 브라움이에요, 형님들. 지지세요, 그냥 형님.
사라집니다.
보이시죠, 형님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게 봉풀주 브라움이에요.
어, 미안. 내 천사들이
아, 내가 방패를 1레벨 더 안 찍었구나. <laughs>
이런 가엾은 존재들.
저는 이즈리얼을 아무것도 못한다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근데 형님들 제가 봉풀주 브라움 진짜 좋지 않아요? 그냥 든든한 방패로 애쉬 형님을 집을 보내죠.
브라움에겐 내일이 있다.
이 다음 슈렐 갈게요. 슈렐이 요즘 성능이 그렇게 좋아가지고
똘똘 뭉쳐다니자고.
이게 방패가 진짜 좋아요. 무조건 이어지는 공격이 32%나 감소되거든요. 앞에서 그냥 이거 들고 있으면 원딜도 바보딜이에요, 바보딜.
자, 브라움.
이번엔 탈진이 있거든요. 이게 봉풀주 브라움이에요. 이게 진짜 점화를 안 들고 탈진을 들고 있으면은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렇게 달려가요, 저는.
학살 중
<laughs> 나이스. 좋았다? 자, 이렇게 방패 들고 듬직하게 앞으로 가잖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무것도 못하시는 거 보이시죠? 형, 나 W 거리! 형, 뚝배기 으깨, 으깨, 으깨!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또 앞비전했네. 형, 뒤져.
전장의 지배자.
형, 이게 진짜, 이게.
저 모퉁이를 돌면 뭐가 튀어나올지 궁금하고.
이게 근데 카서스 궁도 이게 저한테는 딜 덜 들어오긴 하거든요?
천국의 눈으로.
자, 가면 돼요, 이거.
아무리 무거운 문도 활짝 열 수 있지.
달려줘야 돼요. 이거 야스오 형 오기 때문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얜 뒤졌어요. 뭐야.
인생은 아름다워. 안 그래?
궁이 돌았네. <laughs> 봉풀주 또 돌거든요. 봉풀주 좀 채워올게요.
패배는 없다.
이 다음은 테를 들어야 되겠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가 막았거든요? 뒤지세요, 그냥. 이게 봉풀주 브라움의 힘이에요, 형님들.
결국 우린 스스로를 구원하게 되는 거야.
꽁꽁 얼어붙은
개 좋지 않아요? 봉풀주 브라움?
스한 우스.
세레모니도 한번 해주고?
과 함께라면 늘 안전하지. 브라움만
아프지, 이 자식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나 할 틈이 어딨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 개강력하거든요, 지금? 잭슨 뒤진 거 아니야?
전장의 지배자.
저는 이딴 거 피해버려요, 저는. 좋았다요? Nice!
펜타킬.
Nice pentakill 뭐예요? 저 형님 pentakill 할 수 있는 건 제 덕분인 거 아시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오늘은 서로 싸우지만 언젠가 같은 편으로
야스오 형 개고수였구나.
탑을 파괴했습니다.
뒤지세요 그냥 형님. 저는 과감하게 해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역겨운 이지를 11death 박아버렸죠. 르블랑도 안 쫄아요 저는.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왠지 알아요? 저는 진짜 강력한 브라움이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무튼 봉풀주 브라움 진짜 좋으니까 형님들 연습해보세요. 사실은 샤코 하려다가 룬 잘못 들었어요. 죄송합니다.